알려드림.
LH 직원들의 땅 투기로 국민들의 분노가 뜨거움. 그런데 토지 보상, 그거 나무 심으면 막 주는 거? 도대체 무엇이 문제고 무엇을 잘못한 거지? LH 직원들의 기상천외한 토지 보상, 그것을 알려드림. 정부는 주거 안정대책 등의 공익사업을 위해 강제로 토지를 수용해. 그것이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수용임. 하지만 이미 개발된 땅은 땅값이 비싸. 그래서 미개발 지역이나 그린벨트를 이용해. 하지만 이런 곳은 대부분 농지임. 이런 농지에 신도시가 들어선다는 정보를 알고 미리 땅을 사면 나중에 땅값이 오르겠지? LH 사태의 시작은 바로 여기임. 개발될 곳을 내부 정보를 통해 미리 알고 땅을 산 거임. 하지만 무조건 땅을 산다고 다 되는 것은 아님. 투기는 여기서부터 더욱 어처구니가 없음. 이제부턴 투기 조장의 위험 때문에 간단하게만 설명드림. 개발 예정 지역은 대부분 농지고 한국에서 농지는 농민만 살 수 있음. 하지만 이를 어기고 농지를 산 거임. 농민을 위장해야 하는데 그것은 투기 조장의 위험이 있어 못 알려드림. 내부 개발 정보를 알고 농지를 샀으니 이제 개발이 진행되겠지. 그럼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에 따라 토지 보상이 시작됨. 아주 간단하게 세 단계로 나눠서 설명함. 1단계, 이번 사태의 주인공. LH 직원들은 농지를 사고 빽빽하게 나무를 심었음. 나무 사이의 간격이 짧으면 나무가 제대로 자랄 수 없음. 결국 농사가 목적이 아닌 것임. 토지 보상은 단순히 땅값만 보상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서 행해지는 영농의 모든 것을 보상해줌. 즉, 농지의 배추, 무, 축사 등등 영농행위를 다 보상해줌. 나무도 보상해주는 거임. 이들은 보상의 기준이 되는 조달청 단가가 비싸고 빨리 자라는 나무를 심은 거임. 나무 보상은 주당 이식 비용의 2배를 우선 보상함. 나무를 뽑는 데 드는 비용과 다른 곳에 심어야 하는 비용을 계산해서임. 이렇게 빽빽하게 나무가 심어져 있으면 이식 비용만도 엄청남. 희귀수종일 경우 이식 비용 책정액에 따라 비용이 더 커질 수 있음. 2단계는 영업보상임. 토지 보상 지역에서 지속적으로 축사를 운영하거나 농사를 짓는 등의 영업행위를 해왔으면 그 땅이 수용되니 영업을 못하지 않음. 그래서 영업보상을 해줌. 이 보상을 노리고 운영하지도 않는 창고나 비닐하우스 등을 짓는 거임. 하지만 이것 역시 사업 인정고시일 전에 해야 하는데 개발 예정 정보가 없으면 누가 땅을 사고 비닐하우스를 짓겠음? 3단계는 완전판임. 간접보상 혜택임. 이 부분이 할 말이 아주 많음. 복잡하니 잘 들어야 함. 간접보상 혜택은 토지보상금, 영업손실 보상금 등을 제외한 또 다른 혜택임. 이것은 원활한 공익사업의 진행을 위해 사업 시행자가 진행을 하는데 이주자 택지, 생활대체, 협의양도인 택지 등 세 종류가 있음. 이번 LH 사태는 생활대체용지를 노린 투기가 아니냐는 의심을 받고 있음. 생활대체용지는 토지 수용으로 인해 생활 근거를 상실한 자에게 사업 시행자가 시행하는 곳에 상업용지 20제곱미터 또는 27제곱미터를 우선 분양받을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것임. 상업용지는 쉽게 말하면 상가인데 신도시를 지으면 이곳의 상권은 활발해지고 그러면 부동산 값이 올라가겠지. 그러니 일반 분양으로 하면 당연히 비싼 값에 사야겠지.
하지만 생활대책용지를 받으면 우선 분양권으로 싼 값에 받을 수 있음. 과거 LH의 생활대책용지 공급 기준을 보면 이주 대책 수립 대상자로 기준일 이전부터 보상계약 체결일 또는 수용 체결일까지 사업지구 안에서 영업을 행한 자로 영업보상을 받은 자, 영업손실보상, 농업손실보상, 축산손실보상 등임. 즉, 농축산, 영농 등 영업행위를 하고 있어야 하는데 그래서 나무를 심거나 비닐하우스를 짓는 것임. 하지만 이들은 농민이 아니잖음. 그래서 농지법의 허점을 이용해 불법으로 농민 행세를 하면서 땅 쪼개기, 나무 심기, 건축행위를 하는 것임. 투기 조장의 위험 때문에 허점은 안 알려드림. 종합 정리하면 내부 정보를 이용해 개발 예정 지역을 미리 알고 그곳에 농지를 사고 농민을 위장하고 토지 보상금을 높이기 위해 나무 심기, 비닐하우스 짓기 등을 함. 그 다음 간접보상 중 하나인 생활대책용지를 받아 상가 우선 분양권을 받고 더 큰 수익을 노리는 것임. 사실 이 모든 것이 평범한 국민이 하기엔 너무 어려운 것임. 하지만 개발 예정지를 미리 안다면 빚이라도 내서 투기를 하지 않겠음. 특정 익명 온라인 커뮤니티에 LH 직원으로 추정되는 이의 글을 보면
난 열심히 차명으로 투기하면서 정년까지 꿀 빨면서 다니련다.
라고 하는데 내부 정보를 통한 거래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을 유추할 수 있음. 알려드림는 앞으로도 필요한 것, 소소한 것, 궁금한 것 등등 무조건 그냥 알려드림.
알려드림.